안녕하세요. 김샌드 주식티비의 김샌드입니다. 이 영상을 보기 전후 당신의 주식 인생은 달라질 것입니다. 반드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후반 뒷부분 오 분이 정말 핵심이니까요. 뭐 밑져봐야 본전이라 생각하시고 끝까지 보시면 정말 눈이 확 이렇게 떠질 겁니다. 이번은 차트 분석 시간인데요. 사실 제가 재무제표나 사업보고서와 좀 시장성과 사업성을 따져서 적정 주가를 산출해서 이 종목이 괜찮은 종목이냐 아니냐를 구분하는 컨텐츠였잖아요. 제 유튜브 컨텐츠가요. 근데 갑자기 뜬금없이 왜 차트 분석이냐 할 수도 있는데요. 이 영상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전에 차트를 공부하면서 정말 조건 검색식도 한 사십 개 정도 만들어 봤고요. 이 단타를 하기 위해서요. 만들어 봤고 차트 관련된 되게 유명한 책도 읽어봤어요. 뭐 주봉상 아래 꼬리가 긴 뭐 양봉부터 해서 진짜 많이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공부하면서 뭐 모든 예시를 보여줄 수는 없지만요. 한번 예시들을 들어보겠습니다. 일 번 예시. 여러분들도 사실 차트에 대해서는 뭐 저만큼 또는 저보다 훨씬 더 많이 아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워낙 차트, 뭐 호가창, 세력의 의도 이거 좋아하시니까요. 자, 여러분들이 배운 바에 따르면 어떤가요? 먼저 첫 번째, 죽어있던 거래량이 드문드문 거래량이 크게 들어옵니다. 세력들이 돈을 써서 매집한 흔적이다. 맞죠? 그 다음 어떤가요? 윗꼬리가 길죠. 물량을 소화했다. 이렇게 보실 분들도 많으시죠? 그 다음 어떤가요? 정확하게 지지를 하고 있죠? 정확하게 지지를 한다. 이것을 바로 바닥을 잡았다. 이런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좀 잘 안 보이시나요? 제가 확대를 해드릴 건데 이십이 평선을 정확하게 지지하면서 갑자기 전고의 거래량을 뚫으면서 엄청난 거래량과 양봉으로 육십이 평선까지 뚫어버립니다. 어떤가요? 상승의 전조다. 하락, 횡보, 상승의 전조죠. 그래서 매수를 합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아시는 차트죠. 좀 더 확대해봤습니다. 이렇습니다. 이십일 평선, 이십이 평선이에요. 이 노란색이 이십일 이평선을 정확하게 지지하면서 어떤가요? 육십일 이평선을 뚫고 나가는 양봉과 엄청난 큰 거래량이 들어옵니다. 상승의 시초다. 이때를 보통 우리는 저점이다, 매수한다 라고 하죠. 이 뒤로 주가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보시면 일 년이 넘도록 지옥입니다. 요 흰색 부분이 바로 이 전 슬라이드 주가의 위치예요. 어떤가요? 그 뒤로 지옥처럼 하락 횡보를 해버립니다. 여러분들 이거 버티실 수 있겠습니까? 이 회사의 사업성과 재무제표와 실제로 매출을 하는데 현금이 들어오는지 모든 걸 따지지 않고 차트만 보고 샀어요. 또는 뭐 간단히 보고 어 뭐 흑자는 내는 기업이네 정도만 보고 샀는데 차트가 이렇게 흘러가요. 여러분 이거 믿고 참으시겠습니까? 이렇게 지옥이 됩니다. 두 번째 예시입니다. 이번에는 상승입니다. 역시 오르는, 아니 달리는 말도 달릴 줄 안다. 오르는 놈 사야 된다 해서 끊임없이 우상향을 합니다. 몇 달 동안 쭉 올랐다가 조정받고 올랐다가 조정받고 어떤가요? 받았다가 잠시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이 나오는데 정확하게 바닥을 다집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이때 양봉을, 양봉의 이 시, 시가를 정확하게 지지하는, 와, 기가 막힌 지지선이 딱 형성됩니다. 맞죠? 이 주가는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어 저점이다 하고 사시는 분들도 뭐 계실 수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요, 뭐 여기서 사셨을 수도 있고요, 뭐 여기서 사셨을 수도 있어요. 이때 거래량이 있는 거 보면 누군가는 이때 산다는 거거든. 맞죠? 왜냐하면 이십일 평선을 정확하게 뚫고 올라가죠. 맞죠? 또는 내려와서 바닥을 다지니까 아, 이제 올라갈 것 같다 해서 사시겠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주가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보시면 하락을 해버립니다. 원래 저, 기존에 설정돼 있던 지지선을 깼죠. 깨면서 끊임없이 음봉으로 떨어져 버립니다. 차트를 보면서 매수를 할 때 이제 손절은 짧고 수익은 길게, 그리고 손절은 정확하게 지키자. 맞죠? 자, 끊임없이 떨어져 버립니다. 손절을 합니다. 슬픕니다. 정확하게 요 위치를 기억하세요. 그 다음 슬라이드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오 일 정도 지났습니다. 요 위치입니다. 아까 끊임없이 떨어지죠. 근데 오 일 동안 횡보를 하더니 갑자기 주가가 상승을 해버립니다. 물론 지금 만 육천팔백오십 원 이상으로 주가는 날라갔습니다. 한 만 구천 원 정도 올라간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어떤가요? 지지선 깨고 이평선 깨고 내려와서 손절을 했던데 갑자기 올라갑니다. 이러면 뭐가 문제냐면요. 뭐 손절을 했으니까 뭐 크게 아니더라도 손절을 한 종목이 이렇게 날아가면 이 심리적으로 안 좋아요. 네거티브합니다. 정말. 그래서 이 분노를 표출할 곳을 찾기 위해 유튜브를 검색합니다. 호가창 비법, 매도 물량이 매수 물량보다 높고 차트상 어떤 자리, 이런 걸 찾으면서 큰 금액으로 단숨에 이 분노를 표출하고 싶은 그런 종목을 찾습니다. 그래서 큰일 나죠. 큰일 납니다. 세 번째 예시입니다. 세 번째 예시입니다. 주가가 좀 긴 시간 동안 하락합니다. 이십, 육십, 백이십일 이평선 모두 하락 중이고요. 그러다가 이십일 이평선이 갑자기 하락을 멈추고 누워버립니다. 그리고 큰 거래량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바닥을 맞죠? 그러나 우리는 좀 학습을 했습니다. 아, 이제 확실한 상승 흐름을 보고 매수해야 되겠다 싶죠? 시간이 지나서 주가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오, 진짜 이제 바닥을 다지고 진짜 제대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맞죠? 상승, 조정, 상승. 그러면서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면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아, 이제 매수를 하겠다. 이십일 이평선이 어떤가요? 골든 크로스라 부르죠. 또 좋아하시는 단어죠. 골든 크로스를 하면서 이십일 이평선이 갑자기 솟아오릅니다. 맞죠? 매수를 합니다. 자, 요 위치 기억하세요. 자, 그래서 전고점, 이죠? 전고점, 전고점 부근까지 도달해버립니다. 시간이 지나서 주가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자, 요 위치입니다. 이렇게 들어올린 위치죠. 골든 크로스 나면서 어떤가요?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막 합니다. 막 계속 떨어집니다. 계속 아주 그냥 박혀버립니다. 이거 얼마죠? 만 원에서 육천 원까지 떨어지면 이거 사십 퍼센트 손절이에요. 여러분 버틸 수 있습니까? 일억이 일억을 넣었는데 불과 반년 만에 사천만 원이 날아간 수준이에요. 맞죠? 확실한 상승을 보고 이제 했는데 바닥을 다졌고 골든 크로스도 났고, 맞죠? 골든 크로스. 근데 주가는 이렇게 떨어집니다. 사 번 예시입니다. 아, 이전 슬라이드처럼 전고 부근까지 올라왔을 때 바닥을 다진 다음 전고 부근까지 올라왔을 때 매수하지 않고요. 이렇게 하락하던 종목이 어떤가요? 전고를 확실하게 뚫어 올립니다. 강한 거래량, 아, 많은 거래량과 양봉으로 전고를 그대로 뚫어 올려버립니다. 그럼 골든 크로스 제대로 나고요. 아, 이제 매수를 해야 되겠다 싶은 거죠. 요 위치 잘 안 보이시니까 좀 보여드릴게요. 요 위치 이렇게 된 겁니다. 골든 크로스 나면서 강하게 전고를 뚫어 올려버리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주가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위치입니다. 이전 슬라이드에 제가 보여드린 전고를 돌파하는, 맞죠? 골든크로스 났고 어떤가요? 갑자기 다음날 폭락을 하면서 횡보합니다. 그래서 계속 내려갑니다. 참 어떻습니까? 가슴 아픕니다. 자, 이 말들 명심하세요. 제가 항상 좋아하는 말이죠. 주식은 좋은 가격에 살 수 있는 종목이 좋은 종목입니다. 우량한 기업 재무제표 보고 주식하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뭐 우량한 기업 샀는데 십 년 동안 물려있는 사람이다. 여러분, 재무제표를 보고 사업 보고서를 보고 종목을 분석해서 매수하는 건요, 우량한 기업을 매수하는 게 아닙니다. 이 기업의 나름대로의 분석을 통해서 value를 보고 적정한 가격에 적정한 위치인지를 확인한 다음 매수를 하기 위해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은 좋은 가격에 살 수 있는 종목이 좋은 종목입니다. <clears throat> 차트만으로 분석을 한 종목을 본인이 얼만큼 신뢰할 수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 일만 원이던 주가가 오천 원이 될 때는 오십 퍼센트가 하락됐지만요, 다시 일만 원이 되기 위해서는 두 배의 상승이 있어야 본전으로 가게 됩니다. 여러분, 제가 차트를 무시하라는 게 아니라요, 차트만은 보지 말자입니다. 명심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력들의 매집, 뭐 호가창, 뭐 매도 물량이 많고, 그 다음 뭐 상승이고 분봉상 뭐 이십이평선을 돌파하고 이런 것들 좋아하시잖아요. 그리고 뭐 스윙 중장기도 하시는데 도대체 어떻게 하란 말이냐? 뭐 재무도 차트도 뭐 뭐가 정답이냐 이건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내린 결론입니다. 먼저요, 적정 주가를 산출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와의 갭을 파악해야겠죠. 그 적정 주가가 제가 적정 주가 영상이나 제 모든 종목 분석들 보면 적정 주가를 산출하잖아요. 근데 이게 뭐 알오이를 통해서 적정 주가를 구하더라도 시장의 관심도와 그 다음 사업의 전망성, 그 다음 한 이 년 동안의 매출이 증대할지 여러 가지를 따져서 한 이 정도 수준은 괜찮을 것 같다. 좀 복합적으로 해서 본인만의 적정 주가를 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 주가의 갭을 보고 현재 주가가 너무 높으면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어, 죄송합니다. 그 다음 회사의 재무, 그 다음 회사가 뭐 사업성이랑 뭐 이 회사가 추구하고 있는 방향의 시장성도 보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식품회사가 있는데 이 식품회사가요, 일 인 푸드 전문으로 커가는 회사예요. 아, 그러면 혼종이 뭐 많아진다는 말이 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라고 매수를 하는 사람이 있다면, 예를 들어서 이거는 본인이 논리적으로 생각을 한 거예요. 시장성과 사업성. 그리고 재무를 봤는데 성장을 하고 있다. 또 뭐 수출도 하고 있다. 괜찮죠? 맞죠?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 다음 현재 주가와 적정 주가의 갭도 많지 않아요. 또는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뭘 보냐면요, 일 주봉 그때 차트를 보는 거예요.
회사가 괜찮은 회사니까요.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요. 근데 이 회사가 시장에 관심을 못 받으면 못 올라가잖아요. 시장에 관심을 받으면서 뭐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면서 이제 이슈도 들어가고 할 때 매수를 하던가 뭐 이런 방법을 쓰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적정 주가, 현재 주가도 구하고 재무와 시장성, 사업성도 보고, 이까지는 제 컨텐츠죠. 사업 보고서를 통한 분석 맞죠? 그 다음 차트를 보시면 됩니다. 차트 공부하는 거 사실 여러분들 진짜 잘 하시잖아요. 차트 많이 봤고요. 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일, 이 번을 보고 그 다음 삼 번을 통해서 매수할지 매도할지 홀딩할지 관망할지를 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카톡 소리 죄송하고요. 쏘리. 자, 다음 시간에는요. 파이브지 종목 분석으로 찾아와 보겠습니다. 한 네 가지 종목 분석해 볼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